오늘 우리 부부가 산행할 산은 경기도 하남시에 위치한 해발 육백오십칠 미터인 검단산이 되겠습니다. 검단산 들머리 코스로서는 상곡초 방향, 애니메이션고 방향, 아래 배알미 방향, 위 배알미 방향이 있습니다. 우리 부부가 산행 코스는 위 배알미 방향으로서 산행 거리는 왕복 칠 점 칠 킬로미터이고 산행 시간은 휴식 시간 포함 세 시간 삼십 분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 기대하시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. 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